노후에는 이런 집에서 살아야 한다. 나이가 들수록 어떤 집에서 사느냐가 삶의 질을 결정합니다. 편안하고 행복한 노후를 위해 이런 집을 선택해야 합니다. 첫째, 관리하기 쉬운 집. 너무 넓거나 계단이 많은 집은 나이가 들수록 부담이 됩니다. 적당한 크기이면서 청소와 유지 보수가 쉬운 집이 좋습니다. 둘째, 병원과 시장이 가까운 집. 건강이 최우선인 노후에는 병원과 약국이 가까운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장 보러 멀리 나가지 않아도 되는 시장이나 마트가 근처에 있는 것이 편리합니다. 셋째, 햇볕이 잘 드는 집. 햇빛이 부족하면 우울감이 커지고 뼈 건강에도 좋지 않습니다. 창문이 크고 채광이 좋은 집에서 살면 기분도 밝아지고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넷째, 이웃과 교류할 수 있는 집. 너무 외진 곳에 살면 고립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필요할 때 도움을 받을 수 있고 이웃과 교류할 수 있는 환경이 중요합니다. 다섯째, 소음이 적은 집. 조용한 환경이 있어야 스트레스 없이 지낼 수 있습니다. 층간소음이 심한 곳이나 너무 번잡한 곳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섯째, 경제적으로 부담이 적은 집. 집이 너무 비싸거나 관리비가 많이 나오는 곳은 노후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여유롭게 유지할 수 있는 집이 좋습니다. 일곱째, 자연과 가까운 집. 공원, 산책로, 강변 같은 자연과 가까운 곳이면 운동도 쉽고 마음도 편안해집니다. 공기 좋은 곳에서 사는 것이 노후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노후에는 불편함을 줄이고 편안함을 늘리는 집이 필요합니다. 지금부터라도 어떤 환경에서 살고 싶은지 미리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이상적인 노후의 집은 어떤 모습인가요? 댓글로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올게요.